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사 년 직장인의 길을 마치고 그 퇴직 당시에 정말 암담했습니다. 지금 백 플러스 알파 시대를 살아가는데 내가 또 앞으로 퇴직을 했지만 오공육공 중장년은 다시 내가 살아온 시간만큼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전반전 삼사십 년이 다시 또 후반전에서 삼사십 년을 새롭게 꿈을 꿔야 하는데 막상 사직서를 내고 나서 정말 혼자 길가를 걸으면서 참 암담한 그러한 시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 년 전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세상은 항상 동전의 양면처럼 장단점이 있고 빛과 그림자가 있잖아요. 위기가 있으면 또 기회가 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론은 디지털 세상에서 일 인 온라인 창업을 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행히 보석 취급을 해서 약간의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주얼리를 개발해서 저는 퍼스널 브랜딩을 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얼리는요, 우리가 명품 보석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디자인인데 이 디자인은 누구나 개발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말하는 이제 종교적인 십자가 디자인이지만 아주 요즘은 하나의 그 인기 품목으로 떠오르고 있죠. 이렇게 제가 착용을 하더라도 이렇게 뭔가 좀 다르잖아요. 남자가 하더라도. 그래서 저는 이 주얼리를 개발해서 온라인 비즈니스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명품 보석을 오래 취급해서 판매한 경험이 있지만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공동구매를 해서 요즘 공동구매가 아주 핫하잖아요. 저도 요즘 보니까 공동구매에서 별의별 것을 다 팔고 있더라고요.
이 인스타그램 공동구매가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오늘 이렇게 어떻게 그럼 인스타그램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공동구매라든가 일 인 창업이 좋은 점이 있잖아요. 첫 번째, 시간의 자유가 있습니다. 제가 직장인의 길을 걸을 때는 아침 일찍 출근하고 또 퇴근하고 다시 반복적인 일을 해왔는데 온라인 세상에 이제 디지털 세상이 됐잖아요. 컴퓨터와 인터넷 마케팅 하나로 해서 내가 이렇게 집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제 경험을 알려드리듯이 일 인 창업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에 얽매일 필요가 없죠. 내가 하고 싶은 시간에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간의 자유가 있습니다. 내가 집에서 이렇게 혼자 잠만 자던 그러한 공간이 이제는 생산적인 일 인 창업가의 사무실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리고 관계가 자유롭습니다. 오프라인 창업을 저도 직장생활 삼십사 년을 했지만 늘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당연히 온라인 창업도 온라인 세상에서 뭐 내가 혼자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가 형성이 되어야만 거기에서 내가 성장하는데 그래도 오프라인보다는 덜 그만큼 복잡하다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그 자유로움 속에서 내가 그러면 공동구매 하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를 말씀드리면은 먼저 우리가 일 인 창업이잖아요. 제가 그 지금 요 보여드리는 이 주얼리가 예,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제 까르띠에 브랜드잖아요. 이 까르띠에 브랜드도 사실 백여 년 전에는 빛도 이름도 없는 일 인 창업자였습니다. 저희 딸이 지금 명품 보석에 다니다가 최근에 이제 자녀를 출산하고 아무래도 좀 시간의 여유 같은 거라든가 또 미래에 전략적으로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부쉐론이라고 하는 이 명품 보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티파니가 있죠. 이 세 개의 브랜드가 보석업계에서 가장 오래된 무려 백오십 년 이상 된 브랜드입니다. 이들도 일 인 창업을 시작을 해서 작은 시장에서 출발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제가 주얼리를 이제 개발했잖아요. 이렇게 개발했는데 저의 경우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과 약간의 그 차이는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그 디자인을 떠서 제조업체한테 요청을 해서 제가 개발한 건데요. 위탁으로 하게 되면은 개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위탁은 내가 돈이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면 이제 요즘 도매 사이트에 보면은 정말 수많은 아이템이 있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창업을 하려고 하면은 전혀 돈이 들어가지 않고 온라인에서 에스엔에스 채널을 이용해서 내가 그 물건을 떼다가 나의 채널에 올려놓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판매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저희 조카를 <clears throat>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코칭을 해줬는데, 글쎄 광고비도 안 쓰고 자연 주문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야, 이 온라인 세상이 이렇게 좋은가. 하긴 뭐 온라인 세상에 또 당장 그렇게 크게 성장한 것은 아니지만 또 그 한 분야에 집중하다 보면은 크게 성장하는 분들이 여러분도 많이 보도를 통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이제 퍼스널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제조업체라든가 공급업체를 만들어야 되지만, 이 인스타그램 공동구매라든가 온라인 위탁 창업은 제조업체가 필요 없고 단순히 온라인에서 도매 사이트에 가서 그 도매국에서 물건만 가져오면 됩니다. 자, 일 인 창업을 내가 하려고 하면은 브랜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일 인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잖아요. 브랜드 없이 위탁을 할 것이냐, 브랜드를 할 것이냐. 그러니까 브랜드를 하려고 하면은 나의 정체성이 있어야 됩니다. 하긴 또 에스엔에스 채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브랜드가 없어도 나의 정체성을 올려서 고객들이 이 사람이 무엇을 하는 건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나의 정체성을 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격 설정이 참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미 고객들은 요즘 아주 수많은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품에 대해서 가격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 이것은 이제 십사 케이 주얼리고 스톤은 큐빅입니다. 저는 이 똑같은 모델이 실버와 십사 케이 두 가지가 있는데 실버는 한 십만 원대가 되고 십사 케이는 삼, 사십만 원대가 되는데 이 가격 설정을 잘 해야 됩니다. 수많은 그 경쟁 아이템 속에서 고객들은 가치에 대해서 가성비를 많이 고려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온라인 창업이 좋은 것은 내가 상품을 판매하고 난 다음에 물건을 배송할 필요도 없고 씨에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판매 사업자가 모든 것을 책임지기 때문에 이 온라인 창업은 내가 물건을 팔기만 하면 그것을 고객의 주문을 받아서 사업자에게 통보해주면 그 사업자가 물건을 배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창업은 정말 땅 짚고 헤엄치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 여러분의 고유한 아이템을 갖고 상품 창업, 유형, 유형의 창업을 하든가 또 과거의 경험을 갖고 지식을 갖고 여러분이 지식 창업을 하든가 요즘 뭐 글쓰기라든가 에이아이 창업, 참 수많은 종류의 창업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멈추지 않고 오래 할 수 있는 것, 끝까지 할 수 있는 것. 근데 반드시 중요한 것은 고객에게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가치가 없으면 고객이 관심을 줄 수가 없죠. 그 다음에 고객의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같은 것을 잘 준비하면 여러분이 성공적인 일 인 온라인 창업가로 분명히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퇴직자 시니어로 온라인 세상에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의 과거의 직장 생활을 통해서 경험했던 것들을 다시 인생 이 막 후반전에 접목을 해서 일 인 창업을 해서 디지털 크리에이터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이 온라인 세상에서 일 인 창업이 궁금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의 경험을 온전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